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예, 비가 와서 좀 힘들고 어렵습니다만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구십육 장, 구십육 장 예전 찬송 구십사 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찬양드리며 예배자로 나갑니다. 구십육 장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 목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봉독에 올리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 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 기독교인들의 신앙생활에서 특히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가장 실체적이고 정말 중요한 신앙의 실천적 가르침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방면에서 이론적이라기보다는 정말 실제적인 그런 우리 인간관계에 실패할 수 있는, 인간관계에서 많이 실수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을 좀 다루고 있습니다. 첫째, 거짓말하는 겁니다. <laughs> 거짓말. 뭐 누가 거짓말 하겠나 싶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흔히 저지른 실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백 퍼센트 완벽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겠습니다만 자기 주장을 남들에게 인정받고 동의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를 과장한다. 과장도 거짓말이잖아요. 없는 걸 막 끼워 맞추기도 하고 과장 되게 많이 하죠. 저도 가끔 보면 정말 사람들 창작력이 대단하다 싶은 정도로 얼타장타하는 말들을 도는 것들 보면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게 다 결국은 마귀한테 틈을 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거짓말을 하지 마라. 이게 이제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여러분 거짓말 하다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결국 신뢰를 잃어버리면요. 내가 거짓말 하다가 자꾸 드러나 신뢰 잃어버리면 모든 걸 잃어버립니다. 그 양치기 소년 우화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누구도 믿어주지 않는 그 내 인격을 내 스스로 갉아먹는 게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거짓을 버리고 거짓말하지 말고 그런 부정적인 교훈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선한 말을 하라. 선한 말이란 어떤 말이겠습니까? 참된 말. 뭘 참된 말이라고 합니까? 이웃에게 덕이 되는 말.
이웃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 뭐 거짓말 해서는 안 되는 건 당연하겠습니다만, 이 참된 것을 말하지 않음으로써, 진실을 말하지 않고 침묵함으로써 진리를 왜곡시키는 경우는 정말 많죠. 또 거짓말을 하는 것보다는 이게 더 많잖아요. 진실을 말해야 할 이 상황에서 정말 올바로 진실을 말하지 않음으로써 우리 예수님이 한 몸으로 되어 있는데 한 몸인 한 지체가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도록 피해를 입게 만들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짓말도 하지 말아야 되지만 참된 것을 말해야 될 때 참된 것을 말하는 용기도 필요하다. 신앙인은 정말 필요하죠. 하나님을 중심에서 개개인이 진실하게 살아야 되겠습니다만 또 각 지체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는 참된 걸 또 말할 줄 알아야 돼요. 잘못된 것 잘못됐다 말할 수도 있어야 되고 그 올바른 것들을 또 바로잡을 수 있어야 되죠. 우리 교회 역사를 보면요, 이 사회의 불의와 잘못된 것들을 말하지 않고 오히려 침묵함으로써 세상의 죄를 동조했던 그런 불행한 역사가 많습니다. 최근에도 있고 역사적으로 굉장히 많죠. 모름지기 우리 성도님들은 또 우리 교회는 진리의 파수꾼이 돼야 되고 진리를 대변하는 진리의 대변자가 돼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입에서 거짓말을 제거하고 참된 것을 말해야 합니다. 그게 서로 지체가 되는 거죠. 두 번째 문제는 분노 문제입니다. 분노. 이게 참 문제가 심각하죠. 예수님은 이 분노 문제를 얼마나 심각하게 생각했냐면 그 형제를 미워하면 살인하는 죄다, 이렇게까지 표현했습니다. 그만큼 분노가 무섭다는 거예요. 왜 그게 분노가 문제가 되는지 지금 짧은 글에서 굉장히 많은 걸 얘기하고 있는데, 이 신앙인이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미덕, 마음의 품성의 덕은 온유와 겸손입니다. 온유와 겸손. 예수님이 그 실제적으로 모범을 보이셨고 예수님 별명이 온유와 겸손이에요. 그게 우리 신앙인의 미덕이라는 거예요. 물론 또 세상이 정의를 깨뜨리고 독재를 하고 사람들 괴롭히고 할 때는 그 올바른 의미의 정의로운 분노도 필요하죠. 부정과 왜곡된 사실에 대해서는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죠. 그런 정의로운 분노를 말합니다. 어, 실제로 성경에 보면 죄인들의, 이 인간들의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 화내시는 게 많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특히 예수님께서 그 안식일 논쟁을 했던 여러 가지 안식일 논쟁이 서기관들, 바리새인들하고 하나 하시게 되는데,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에게 분노하셨습니다. 그 의분이죠. 특히 행동으로 직접 분노를 표시하신 적도 있는데, 성전에서 장사꾼들을 채찍으로 쫓아내고 상을 뒤집었고, 그 굉장히 분노의 표시잖아요.
그럼 오늘 여기서 말하는 분을 내지 말라고 말하는 것은 이 개인적인 원한에서 나온 이기적인 분노예요. 누군가를 미워해서 나온 어, 이기적인 분노. 이거는 다른 사람 영혼을 죽이는 거란 말이에요. 사단에게 범죄의 기회를 주는 겁니다. 특히 이 분노가 남을 해칠 뿐만 아니라 자기도 해칩니다. 자기도. 그래서 분을 냈을 때 하지 말을 것 두 가지가 있는데, 홧김에 무슨 나쁜 짓 하잖아요. 홧김에. 그 홧김에 우리가 나쁜 짓 해서 나중에 후회를 하고 하는데, 홧김에 살인도 저지르고 뭐 충동적으로 사람 죽였다는 내용들이 뭐 얼마나 뉴스에 많습니까? 이 분노 조절을 못하면 그게 장애입니다. 장애. 분노 조절 장애라는 게 정신병으로 분류될 정도로 문제가 있죠. 근데 현대인들은 분노 조절 장애가 굉장히 많다. <clears throat> 최근에 아직 제가 영화는 못 봤습니다. 뉴스에서 봤는데, 이 한국 이민자들이 이민사회에 와서 적응을 잘 못해서 사소한 분노 때문에 문제가 되는 그런 영화를 한국인 감독이 만들었던데, 본인의 경험을 만든 거라 그렇다면 그게 굉장히 영화가 뭐 내용이 좋았는데 상을 많이 받았더라고요. 엄청나게 상을 많이 받았던데, 중요한 영화제에서. 분노가 그만큼 이 실제 생활에 문제 끼치죠. 분노를 내면 문제가 되는 게 죄를 짓기 쉽다는 것. 이게 하나 문제고, 또 하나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왜 그랬겠습니까? 분노가 우리 마음에, 영혼에 엄청나게 장애를 일으키니까 그렇습니다. 그 여러분, 누군가를 마음으로 미워하다가 그 결국 그 미움이 나를 깨뜨리고 나를 파괴시킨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 해가 지도록 분을 품으면 잠자리에 들어서도 평화가 없죠. 두 번째, 이렇게 하다 보면 마귀에게 틈을 준다는 거예요. 분노가. 두 번째 문제가 이 노동의 문제다. 노동. 도둑질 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 하지 마라. 그 말을 뒤집으면 교회 안에 옛날 뭐 도둑질 하는 거 우습게 여기던 그 도둑질이 그냥 하나의 문화처럼 자리 잡았다. 고대 시대는. 그런 사람들이 예수 믿고 교회 안에 들어온 겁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도둑질 하면 되냐면, 도둑질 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도둑질해도 안 잡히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도둑질 하지 마라. 더 이상 신앙인 할 짓이 아니다. 근데 이건 소극적 도덕이죠. 소극적 도덕. 그게 더 나아가서 이 노동의 가치를 이렇게까지 높여놨습니다. 뭐라고 말했냐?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네 스스로 수고하라. 네 스스로. 너 자신을 먹고 살기 위해서 장사하고 직업을 가질 뿐만 아니라 네 생계 유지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웃을 돕기 위해서, 이웃을 도우려면 물질이 필요하잖아요. 말로만 됩니까?
그걸 위해서 네가 노동해야 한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살기가 어렵고 하다고 예전에 이방인 상황에 있을 때 도둑질하고 뭐 그런 걸 버릴 뿐만 아니라 가난하고 힘든 사람 돕기 위해서 정당한 노동이 필요하다. 이런 노동에 대한 가치는 엄청나게 노동의 가치를 높여놓은 거죠. 뭐 구약에서부터 가난한 자, 특히 그 삼 대 가난한 자가 있는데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이 나그네는 고향에 그 떠돌아다니는 요즘 수많은 난민들 뭐 이런 뜻도 있죠. 이런 사람들을 늘 배려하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도 직접 가르쳐 주셨고 초대교회도 서로 자기 것을 생각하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기 재산을 서로 나눴다, 이런 내용들 있잖아요. 그 요즘 돈이 왕인, 돈이 신인 이런 세상에서 이웃을 위해서 내 것을 희생한다는 것 정말 힘든 일이지만 그게 신앙인의 자세다. 할 수 있거든. 여러분 콩 한 조각이라도 남과 나눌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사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신앙인의 실천적인 문제. 정말 많은 문제가 말 때문에 생긴다. 말. 말 조심하라는 거 말합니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마라. 저속하고 더러운 말. 이 더러운 말은 뭐 어, 음담패설 이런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가 되고 덕이 되지 않는 모든 말은 이 더러운 말이죠. 그 말 해가지고 누구한테 덕이 안 되는 말 아예 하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 말은 오른쪽의 성도들은 말은 인격입니다. 말은 인격이라. 그 인격을 스스로 갉아먹는단 말이에요. 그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말 하니까 남을 이렇게 세워주고 고통받는 사람이 위로가 되고 이런 말을 많이 해라. 성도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말을 잘못하면 선한 말을 해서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쳐야 되는데 여러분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누군가에게 은혜가 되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독교가 말씀의 종교다 보니까 말씀으로 많은 영향도 줍니다만 이게 더러운 말, 거짓말 이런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거짓말하고 어, 더러운 말을 하게 되면 우리 안에는 성령이 근심하신다. 성령이 근심하시면 성령이 우리를 위해서 아무것도 못하신단 말이에요. 결국은 내 손해예요. 언어 생활에 주의해야 될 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지 못하기 때문에 정말 주의해야 된다. 남에게 상처되는 말보다는 적극적으로 남에게 유익이 되는 말을 해야 한다. 왜? 그 성령은 우리 속에서 구원의 날, 마지막 구원의 날까지 우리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 백성으로 인치심 받게 하는 그런 존재니까 성령을 더럽히면 되냐? 그 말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실제적인 모든 삶에서 다양한 어떤 어, 윤리적, 도덕적 문제를 지금 어, 다섯 가지를 지금 얘기하고 있죠. 그런 거 하지 마라. 뭐냐? 주로 뭐 더러운 말의 내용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만 악독을 버려라. 악독은 뭐냐 하면 자기가 남에게 손해를 받고 또 모욕을 당했다. 근데 그걸 버리지 않고 마음속에 두고 화해를 거부하는 거예요. 남을 마음으로 원수를 잡는 거예요. 원수를 삼아. 그게 악독입니다. 악독을 버려야 돼요. 나를 해치고 이웃 해칩니다. 노함입니다. 노함. 성격적으로 분노가 급격히 감정 폭발은 수류탄 터지듯이 터지는 겁니다. 이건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사람 있잖아요. 세 번째 분냄입니다. 분냄. 그 악한 감정이 이제 습관적으로 만성화된 걸 말합니다. 만성화된 거. 아, 지금 자제할 수 없이 분노가 돼가지고, 어, 어떤 할아버지가 성질이 더러워가지고 하도 악을 행하니까 며느리가 도망가고 막 이런 집안도 있다고 그러는데 진짜 문제죠. 어, 며느리가, 며느리 볼 정도로 손주 볼 정도 되면 나이가 되면 사람 철이 들어야죠. 분냄을 조심하셔야 된다. 악한 감정이 습관이 된 거예요. 나이 들어감에 대해서 참 생각을 많이 하게 된다. 요즘 나이가 들었다고 어른도 아니고 말이죠. 이 자기 감정 컨트롤 할 줄 알아야죠. 이 분냄, 분냄이다. 그게 떠드는 겁니다. 분노가 밖으로 표출되는 걸 말하는데요. 그게 이제 더러운 말 나오는 거고 거짓말 하는 거죠. 떠드는 거. 남에 대해서 말 많은 거. 성도님들이 참 많이 저지르는 실수인데 뒷담화 하지 마세요. 뒷담화. 모른 얘기 성도들 좋은 얘기만 하세요. 은혜 되는 말. 그게 떠드는 거예요. 뒷담화 모여가지고 뒷담화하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훼방하는 겁니다. 훼방하는 것도 말에 대한 건데요. 상대방을 비방하거나 모욕하는 언사, 그게 비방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은 정말 그 우리가 신앙에서 버려야 될 것들이다. 근데 이런 게 성경에 기록된 이유가 뭘까요? 에베소 교회 안에 이런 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말한 거 아니겠습니까? 결론적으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서로 친절하게 하라. 친절하라. 예의를 갖추려면 예의를 갖춰. 친할수록 예의를 갖춰. 서로 불쌍히 여겨라. 남을 좀 불쌍히 여겨라. 또 서로 용서하라. 용서가 없이는 가정이든 사회든 인간관계가 유지될 수 없습니다. 사회가 유지될 수 없어요. 용서. 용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죄인을 용서하시는 것처럼 너희들 서로 용서하여 아름다운 관계를 맺는 교회와 성도가 되어야 한다. 또 그런 이런 가정이 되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우리들이 하나님 백성으로 세상을 사는 동안 온유하고 겸손한 자 살기, 겸손한 자로 살기 원하셨습니다. 거짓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서 거짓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욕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 그 뜻을 잘 깨달아서 거짓을 우리가 버리고 진실을 말하고 덕이 되는 말을 하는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분노의 문제도 참 큰 문제입니다. 사람이 화가 나고 실망하면 뭐 분노하기 쉽습니다만, 그러나 그 분노가 나의 영혼도 깨뜨리고 또 분노로 인해서 함부로 말을 하다가 또 다른 죄를 짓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도록 주께서 우리 입술을 재갈을 물려주시옵소서. 무엇보다 거짓을 멀리할 수 있도록, 거짓말하지 않도록 우리 심령이 참된 것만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우리 감정적인 문제가 있겠습니다만 분을 내어도 죄짓지 않게 하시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않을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이 넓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실수가 많고 허물이 많습니다. 각자 서로 불쌍히 여기고 서로 사랑하고 용서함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백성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신 이 귀한 가르침을 잘 삶에 새겨서 옳은 말, 덕이 되는 말, 또 남에게 사랑하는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성도가 되기를 결단하는 성도님들의 신앙의 고백 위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과 또 지금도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투병 중인 성도님들, 또 병원에서 지금 중요한 검사도 해야 되고 수술 앞두고 있는 성도님들 힘겨운 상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